아크샨 상황별 E 사용 가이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크샨의 갈고리 스킬은 신중하게 상대방의 도주 경로를 생각해서 써야 합니다. 알리가 오른쪽으로 갈 것 같았다가 왼쪽으로 틀죠. 만약 오른쪽으로 갈고리를 썼다면 알리를 못 잡았을 겁니다. 만약 알리를 못 잡았다면 캐틀도 못 잡았을 겁니다. 그럼 트리플 킬도 없었겠죠? 다른 영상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뚱뚱이를 막지 못하면 우리가 한타를 지는 상황입니다. 뚱뚱이의 도주 경로를 따라서 갈고리를 쓰고 캐틀 마무리, 다시 뚱뚱이도 갈고리로 마무리, 딜이 모자랐다면 궁으로 한방. 갈고리는 길게 부딪히지 않게. 만약 갈고리 각이 바로 안 나온다면 큐플처럼 풀 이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래야 잡을 수 있는 각이 있습니다. 이 풀 쓰면 큰일 납니다. 상대방의 공격 스킬도 두 개나 피했고 정글 위치도 대충 어딘지 안다면 그때가 갈고리를 써서 킬각을 봐야 할 때입니다. 말은 참 쉽네요. 갈고리 스킬 응용 재밌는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어.